채널명 아우토버스 투데이 2026. 제네시스 GV90은 대담한 디자인, 최첨단 기술, 그리고 타협 없는 성능으로 럭셔리 SUV 시장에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전기 SUV인 GV90은 프리미엄 모빌리티에 대한 브랜드의 궁극적인 비전을 보여주며 모든 디테일에서 우아함과 혁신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외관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세련된 실루엣에 제네시스의 signature인 two-line LED 라이트와 crest 그릴을 형상화한 전면부가 조화를 이루며 매우 인상적입니다. 23인치 대형 휠과 긴 휠베이스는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강조하고 flush door handle과 floating roofline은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GV60은 전기차답게 보닛 아래에는 전통적인 엔진 대신 현대자동차 그룹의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인 EM 아키텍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dual 모터 기반의 사륜구동 AWD 시스템으로 약 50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5초 이내에 도달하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1회 충전으로 약 480km 이상의 주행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며 809V 초급속 충전 시스템 덕분에 20분 이내에 배터리의 80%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에서 외부 기기로 전력을 공급하는 V2L, 전력망으로 전기를 되돌려주는 V2G 기술도 적용될 예정입니다. 실내는 미니멀리즘과 고급스러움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으로 재활용 원단, 친환경 가죽, 천연 원목, 마감재 등 지속 가능한 프리미엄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통합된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steering wheel은 터치 감응식 컨트롤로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Floating 센터 콘솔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하고 뒷좌석 승객을 위한 reclining 시트, 개별 엔터테인먼트 화면, 미니 냉장고 옵션까지 갖추어 최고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Ambient lighting, 공기정화 시스템, 능동형 소음 제거 기능은 조용하고 쾌적한 승차감을 보장합니다. G90은 기술 면에서도 최첨단을 달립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레벨 3 자율주행이 가능한 Highway Driving Pilot이 적용되며 새로운 인공지능 기반 운영체제를 통한 OTA 무선 업데이트 기능과 생체 인식 운전자 프로파일, 음성 제어, 얼굴 인식 잠금 해제 기능 등 미래지향적인 기능들이 탑재됩니다. 제네시스 Connected Car 클라우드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디지털 컨시어지 서비스도 제공될 예정이며 차량 유지보수부터 맞춤형 라이프스타일 추천까지 다양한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안전 역시 제네시스의 핵심 가치 중 하나로 GV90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대거 탑재하고 있습니다.
AI 학습 기능이 적용된 Adaptive Cruise Control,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회피 조향 보조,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으며 차량 구조는 초고장력 강판과 첨단 소재로 설계되어 최고의 충돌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2026 GV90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럭셔리 전기 SUV의 기준을 새롭게 제시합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EQS SUV, BMW iX, 테슬라 모델 X와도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모델로 제네시스의 브랜드 파워를 한 단계 끌어올릴 차량입니다. 출시일은 2025년 말로 예정되어 있으며 가격은 trim과 사양에 따라 약 9만 달러, 한화 약 1억 2천만 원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제된 퍼포먼스와 혁신 기술, 그리고 친환경 럭셔리를 동시에 원하신다면 GV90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오토버스 투데이 채널에서 미래를 이끄는 자동차들을 계속 소개해드리겠습니다.